아, 이거 바람이 엄청나네, 엄청나. 아, 이제 가지산이 보이기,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휴티브입니다. 오늘은 주말을 맞아서 오래간만에 가지산에 왔는데요. 지금 오늘 첫눈이 와서 어, 코스를 달리해서 호박소에 와 있습니다. 호박소에서 가지산 쪽으로 한 바퀴 돌도록 잠시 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눈이 살짝 와서 아, 약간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아, 구룡폭포가 한 사백 미터 남은 것 같습니다. 구룡폭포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룡소 폭포를 지나서 아, 이제 가지산까지는 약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눈이 좀 더 많이 있네요. 잠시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래쪽와 만나는 삼거리에 도착했는데요. 아, 여기서 가지산까지는 약 삼 점 육 킬로미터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가지산 또 가서 중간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자, 여기서 바람이 엄청납니다. 가지산 정상까지는 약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바람이 엄청나네, 엄청나. 어. 아, 이거 바람이 엄청나네, 엄청나. 아, 이제 가지산이 보이기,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좋네요. 아, 좋아요. 아, 멋지다. 오. 아, 좋다. 예, 자살바위를 지나서 어, 가지산 쪽으로 어, 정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가지산 정상까지는 이제 이 점 일 킬로미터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요. 아, view가 끝내주네요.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꿀맛 같은 아, 라면으로 점심을 먹고 이제 가지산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지산까지는 영 점 칠 킬로미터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이제 가지산이 다와갑니다. 아직도 바람은 여전히 불고 있고요. 가지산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지산 헬기장에, 헬기장에 왔고요. 아, 바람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지금 눈산이 이제 보이고 있고요. 아, 지금 가지산 산장 태극기가 보이죠? 예, 저희가 가지산 정상입니다. 잠시 후에 가지산 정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가지산 산장이고요. 아, 산장에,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시원하다. 예, 예, 예. 와, 바람이 엄청나네, 엄청나. 예. 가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바람이 엄청나. 시원하네. 와. 예, 여기는 이제 가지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어, 모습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가지산에 오늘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아,
저기 어딘지 알아요?
예, 이제 가지산 정상을 찍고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잠시 후에 또 중봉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지산 이제 정상에서 산거리에서 어, 우리는 중봉으로 안 가고 어, 이쪽에 어, 내리막길로 어, 어, 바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농원 쪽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제일농원까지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아, 잠시 후에 제일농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칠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현재 시각 십사 시 오십육 분입니다.
예, 어느덧 이렇게, 어, 거의 다 왔습니다. 잠시 후에 마지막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가지산 산행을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hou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